토요일 밤 스포츠 뉴스입니다. 양궁 대표팀이 도쿄올림픽에 이어 세계선수권에서도 단체전 세 종목을 석권하며 세계 최강의 기량을 재확인했습니다. 박주린 기자입니다.
멕시코와의 여자 단체 결승전. 대표팀은 1세트를 내주며 불안하게 출발했지만 2, 3세트를 내리따내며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4세트. 안산의 화살이 8점에 꽂혔지만 곧바로 강채영이 10점에 꽂아 넣으며 점수를 만회했고 장민희가 마지막 9점짜리 화살로 승부를 결정지었습니다. 지난 대회 결승에서 아쉽게 패했던 여자 대표팀은 4년 만에 정상에 복귀하며 자존심을 회복했습니다.
2등을 하고 나서 여기서 또 우승을 하게 돼서 너무 행복하고 다시 저희의 모습을 보여준 것 같아서 너무 기쁩니다.
남자 대표팀도 압도적이었습니다. 결승 상대 미국에 단 한 세트도 내주지 않으며 6년 만에 세계선수권 정상을 탈환했습니다.
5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개인적으로 좀 힘든 시간이었어요. 함께 했는데 오르지 못해서 좀 선수들한테 미안한 마음이 많았는데 오늘 되게 기분이 좋아요.
이어진 혼성전에서도 안산과 김우진이 금메달을 목에 걸면서 대표팀은 이번 대회 단체전 금메달 3개를 싹쓸이했습니다. 2관왕에 오른 안산과 김우진이 남녀 개인전을 남겨둔 가운데 안산은 도쿄올림픽에 이어 메이저 2개 대회 연속 3관왕에 도전합니다.
기대보다는 그냥 제 할 것만 집중해서 이제 제 운이 따르는 대로 그냥 맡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도쿄올림픽의 기세를 이어가고 있는 대표팀이 개인전마저 제패한다면 한국 양궁은 2009년 이후 12년 만에 전 종목 석권의 위협을 달성하게 됩니다. MBC 뉴스 박주린입니다.
프로축구에선 제주가 올 시즌 팀 최다인 4골을 폭발시키며 5위로 도약했습니다. 이명노 기자입니다.
파이널 A 진입을 노리는 양팀은 초반부터 공격적으로 나섰습니다. 먼저 기세를 올린 건 제주였습니다. 전반 21분 제르소가 개인기로 수비를 제치고 깔끔한 선제골을 터뜨렸습니다. 골키퍼 이창근의 잇따른 선방으로 한껏 기세가 오른 제주는 주전 골키퍼 강현무가 부상으로 빠진 포항을 정신없이 몰아붙였습니다. 전반 36분 박원재가 좁은 각도에서 추가골을 만들어냈고 2분 뒤엔 이적생 이정문의 슈팅이 골키퍼 다리에 맞고 들어갔습니다. 비록 골키퍼 자책골로 기록됐지만 주 포지션 수비수에서 최전방 공격수로 깜짝 변신한 이정문의 존재감이 돋보였습니다. 후반 김봉수의 추가골까지 더한 제주는 올 시즌 팀의 한 경기 최다골을 기록했고 막판 두 골을 만회하는 데 그친 포항에 4대2 승리를 거뒀습니다. 제주가 단숨에 5위로 도약하며 파이널 A 진입에 기대감을 키운 반면 포항은 3연패에 빠졌습니다.
선두 울산은 이동준 덕에 울다 웃었습니다. 전반 페널티킥을 실축한 이동준은 후반 감각적인 헤더 결승골을 터뜨린 뒤 팬들에게 속죄의 세레머니를 펼쳤습니다. MBC 뉴스 이명노입니다.
분데스리가 6경기 무패 경기당 3골이 넘는 막강 화력. 올 시즌도 변함없는 뮌헨 이야기로 톱플레이 출발합니다.
전반 10분인데요. 측면에서 크로스가 그대로 골! 노장 밀러의 선제골로 앞서가는 뮌헨. 이번엔 밖으로 내주고 슛 들어갑니다. 키미히의 기막힌 논스톱 슈팅. 후반 상대 자책골을 더해 3대1로 승리한 뮌헨. 5승 1무를 거두는 동안 경기당 3.8득점에 무시무시한 공격력인데요. 10시즌 연속 리그 우승 도전 벌써 제대로 시동이 걸렸네요. 자, 이번엔 포르투갈 리그입니다. 중앙선 부근에서 공을 가로챘는데요. 한 명 제치고 지체 없이 슛을 날리는데 이야, 이게 들어가는군요. 순간적인 판단력에 정확한 킥까지. 골키퍼가 몸을 날려봤지만 소용없었네요. 함부로 골문을 비운 대가를 톡톡히 치렀습니다. 마지막은 골프 라이더컵입니다. 그린 옆 언덕 아래로 굴러가버린 티샷. 거의 90도 수직 경사에 홀이 제대로 보이지도 않는 위치인데요. 세컨 샷을 그냥 시도하나요? 힘겹게 쳐낸 뒤 중심을 잃고 언덕 아래로 내달린 조던 스피스. 그런데 공은 와, 이렇게 홀 가까이에 붙입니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 칩샷이었네요. 지금까지 톱플레이였습니다.
프로야구 NC 유격수 김주원의 눈부신 호수비입니다. 신인이란 게 믿기지 않는 수비네요. 토요일 밤 스포츠 뉴스였습니다.